안녕하세요, HongBARI입니다. 네, 또 뵙네요. <laughs> 오늘 역시 호주온 김에 호주 카페 제대로 즐겨보자 특집 2탄입니다. 호주 카페 종업원들이 자주 쓰는 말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. 자주 쓰지만 살짝 헷갈리는 말들, 그런 표현들 말씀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. <laughs> 제가 5가지 상황을 순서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먼저 첫 번째 상황은 카페를 입장한 상황입니다. 입장을 한 상황. 종업원이 이렇게 말합니다. How are you going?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죠? How are you going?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. How are you going? 그러면은 going에 꽂혀가지고 이제 어디 가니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How are you랑 똑같은 말입니다. 오늘 어떠니? 오늘 기분이 어떠니? 다른 말로는 How are you doing? How's your day been? 이렇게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상황은 괜찮추? <laughs> 괜찮추? 이해하기 쉬운 표현들이죠. 하지만 정말 자주 쓰이고 일단 만나면 무조건 How's it going? How you doing? How you doing? How are you? 이렇게 하니까는 당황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Hey guys, how are you? Hey guys, how are you going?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Hey guys를 뭐 나이가 막 그렇게 그렇게 많지 않으시다면 그렇게 기분 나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친근감의 표시죠. 이제 두 번째 상황입니다. 안부를 물은 이후의 상황이겠죠. 종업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Are you after a table today? <laughs> Are you after a table today? 요렇게 호주식으로 <laughs> 말씀하시는데 정말 알아듣기 힘듭니다. Are you after a table today? 이 말은 먹고 갈 거니 하는 표현입니다. 테이블에서 먹고 갈 거니 이런 표현입니다. 아, 정말 요거는 생각지 못했죠? 그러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억양 때문에 더 힘드실 거고요. 예, 다른 말로는 뭐 Would you like to take away or dine in? 이렇게도 물어보실 수 있어요. 뭐 쉽게는 Are you looking for a table? 이렇게도 묻기도 합니다. 세 번째 상황입니다. 이번엔 takeaway의 경우인데 정말 자주 듣습니다. 카운터에 갔을 때 종업원이 이렇게 말합니다. What can I get for you? What can I get for you? 그래서 R 사운드를 잘 안 내는 특징. 그래서 좀 더 헷갈릴 수 있습니다. 이 표현은 무엇을 도와줄까? 뭐가 필요하니? 이런 말이고요. 같은 말로는 What can I help you? 가 있겠죠? <laughs> What can I help you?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. 조금 쉽게 들려도 근데 막상 종업원이랑 1대1로 막 얘기하고 있으면 뭔 말인지 몰라. <laughs> 최대한 들어보려고 노력 한번 해보세요. 네 번째 상황입니다. 먹고 간다고 했을 때 종업원이 이렇게 <laughs> 이야기합니다. Did you wanna sit inside or outside? 정말 많이 쓰고요. 왜냐면은 밖에 앉는 걸 좋아하니까 대부분 물어보는 편인 것 같아요. 만약에 날씨가 좋다 그러면 Did you wanna sit inside or outside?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가끔 정확한 위치를 종업원들이 막 물어봅니다. Did you wanna sit courtyard, backyard, front yard, back room, front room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좀 자세하게 뭐 저기 앉고 싶니, 여기 앉고 싶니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럴 때 당황하지 않고 I like that. <laughs> I'll sit there <laughs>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상황입니다. 테이블에 앉았을 때 요거 살짝 이건 좀 진짜 솔직히 어려워. 오래 지내지만은 뒤에 말만 듣고 이해하는 편이긴 해요. 테이블 딱 자리하면은 이제 종업원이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. Are we after coffee or food today? 여기서 말하는 after, be plus after 이 말이 무언가를 찾는다 아니면 원한다 이런 식으로 받아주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. Are you after coffee or food today? 너 커피 주문할 거니? 음식 주문할 거니? 이렇게 묻는 표현입니다. 다르게는 이렇게도 묻죠. 굉장히 어렵죠. Can I start you guys off with a coffee? 커피를 먼저 마실 거니? 뭐 이렇게 묻는 표현입니다. Can I start you guys off with a coffee? 요거 <laughs> 진짜 어려워. 호주 친구들이 많이 쓰니까 가서 당황하지 않고 딱 듣고 나는 커피 먼저 먹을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서 가면 커피도 즐기고 잘 알아들으니까는 기분 좋게 더 즐기고 <laughs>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Do you wanna start with a coffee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늘 준비한 모든 질문들은 제가 같이 일하던 친구들 이 표현들 잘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봅시다. Bye!